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흥미 있어 할 만한 내용으로 찾아온 코박사입니다. 불장이 시작된 후에 암호화폐 시장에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죠. 그중 도지는 완전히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여전히 60억 달러에 조금 못 미쳐서 실제로는 USDC와 경쟁을 하고 있죠. 밈코인이 USDC와의 경쟁이라니 엄청나지 않아요? 엑스페이먼츠가 미국 라이센스를 확장하게 된다면 도지는 더욱더 많은 잠재력을 가지게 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현재 보합세인 반면에 도지코인은 44% 급등하며 리플을 추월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도지코인과 같은 밈코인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도지코인이 현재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지금도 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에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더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며 도지코인의 매수 구간을 기다리고 있죠. 과연 20센트 이하로 떨어질까요? 이에 대한 저의 대답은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의 가격대가 더 강력하게 유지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저항이 있을 예정이니 늘 비중 조절 잘 하며 리스크 관리는 꼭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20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실제로 20센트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있겠지만 4월에 또 다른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 전에 조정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월 1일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만우절이죠. 밈코인에게 있어 만우절은 밈의 날이라고 해서 빅 이벤트와 같습니다. 과거에도 일론 머스크가 4월 1일에 도지코인과 관련된 트윗을 여러 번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로 인해 도지는 기대감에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페이먼츠가 미국 라이센스 확장을 계속하고 있죠. 이제 여러분은 미국 라이센스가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일단 라이센스가 발급이 되면 일론이 과거에 언급했듯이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의 가격이 21년 이후 최고 수준에 도달하면서 도지코인에 대한 베팅이 20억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여기서 베팅이란 미결제 약정을 의미합니다.
현재는 여전히 18억 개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지난 24시간 동안에만 14% 상승을 한 것을 볼 수 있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러한 베팅이나 미결제 약정이 도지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바이낸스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과 리플의 시가총액의 차이가 35억 달러에 불과할 정도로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구독자분들은 생각하시겠죠. 35억 달러나 차이가 나는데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여기에 대한 답변은 지난 7일 동안 상승한 도지를 보시면 바로 수긍하실 수 있을 겁니다. 35억 달러는 말 그대로 현재 도지가 하루 동안 만들어낸 모멘텀이죠. 엄청난 속도네요. 이해를 돕기 위해 여기에 10%의 양봉이 추가로 올라간다면 리플을 뛰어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도지는 시총 6위의 암호화폐로 올라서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도지가 상승하려면 고래들이 과연 우리의 편인가를 잘 알아보셔야 되는데 확실히 대답하자면 고래는 우리의 편이 맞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현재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세계에서 8번째로 큰 지갑인데요. 여기 데이터를 보시면 엄청난 양의 도지코인을 매도했고 계산을 해보자면 약 1억 3천만 달러의 도지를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급락이 나와졌죠. 하지만 오늘 다시 급등했던 이유가 1시간 만에 다시 400만 달러 상당의 도지를 매수했습니다. 결국 도지코인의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인데 1달러에 대한 예측? 저는 간다고 봅니다. 4월이 되면 1달러에 대한 예측이 확신으로 바뀔 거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요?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이 1달러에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을 보유하게 되죠. 그러면 1달러가 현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사회적 영향력은 밈코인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정말 도지가 1달러가 가기를 원하신다면 지금보다 더 긍정적인 자세로 도지를 바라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곧 알트코인 시즌이 오는데 도지코인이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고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또 다른 고래가 있는데요. 바로 어제 200만 달러에 가까운 도지를 20센트에 매도했죠. 그리고 그 후에 50만 달러 상당의 도지를 다시 사들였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이런 하락에 절대 패닉 셀하지 마세요. 정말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지코인이 하락한다? 그럼 계속해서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마이도지 월렛이라는 게 있는데요. 현재 계속해서 홍보가 되고 있으며 제 생각에 이 프로젝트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위터에서도 반응도 뜨겁고요.
저도 지금 계속해서 도지를 모아가고 있는 중인데요. 현재 이 정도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초보 투자자분들이 들어가기 부담스러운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미 차트 분석도 다 끝내놓고 매수 준비 들어가고 있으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도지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함께 언제 매수할지 제 타점과 도지에 관한 속보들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정말 좋은 그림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현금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카드가 있었고요. 이제는 이 도지코인이 현대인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단언컨대 도지코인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압도할 것이라고 하네요. 지금은 시장이 조용할지 몰라도 저는 현 상황을 폭풍 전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중에 도지코인이 1달러 가서 이때 잡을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혼자 들어가서 물리지 마시고요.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일절 하지 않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제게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